오늘은 종일 하늘 표정이 어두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지금 내륙을 중심으로는 박무나 연무가 낀 곳이 있는데요. 밤사이 기온이 내려가면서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 서해안과 남해안 그리고 내륙 일부 지역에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고요. 낮 동안에도 박무나 연무 형태로 남아있는 곳이 있겠습니다. 어제 중국 북부지방에서 발원한 황사는 주로 북한 상공을 지나겠고 우리나라에 영향을 줄 가능성은 낮아졌습니다. 다만 대기가 안정된 가운데 미세먼지 농도가 다소 높게 나타나는 곳이 있겠습니다. 주말 동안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야외 활동에 지장은 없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복사냉각에 의해 기온 떨어지면서 평년 수준을 보이겠고요. 낮에는 따뜻한 남서풍이 유입되고 또 일사에 의해 기온 오르면서 초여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내일은 중국 중부지방에서 확장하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이 십삼 도, 청주 십사 도, 대구 십오 도 등 오늘보다 낮겠고요. 한낮 기온은 서울이 이십오 도, 청주, 대전 이십칠 도, 대구 이십팔 도 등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모든 해상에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고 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 다음은 모레 날씨입니다.